아, 오늘은 리소페인 무드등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천천히 할 테니 따라해 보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파워포인트를 켜고 나면 이렇게 화면이 생기죠? 이 화면에서 이제 시작할게요. 어, 선생님은 요거 싫어. 그래서 요거 지울게요. 요거 누르고 delete 키 누르면 지워지죠? 이런 거 나온 거 좀 깔끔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지웠습니다. 자, 두 번째, 마우스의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주세요. 여기 밑에 보면 배경 서식이 있어요. 배경 서식을 누르고 여기 보면 단색 채우기가 이렇게 있는데 단색 채우기에 색은 검은색으로 놓겠습니다. 이 다음에 삽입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그림이 나오죠? 그림을 이제 내가 원하는 그림으로 골라야 됩니다. 아, 선생님은 먼저 선생님 가족 사진을 하나 채워볼게요. 하나 이렇게 넣고 이걸 좀 줄일게요. 이렇게 줄이고 또 두 번째 사진 또 넣고 그림으로 선택하고 또 원하는 거 하나 이렇게 넣고, 자, 됐죠? 이렇게 대충 시프트 키 누르고 하면 크게 같아지니까 놓고 또 하나 하나 더 불러와 볼게요. 삽입, 그림 넣고 이번에는 아 잠깐 사진이 지금 두 개가 들어갔죠? 음, 다른 사진 하나, 카약 사진 좋아하니까 카약 사진 하나 넣고 이렇게 지금 세 개가 들어갔어요. 아, 이 사진은 좀 줄일 수가 없네. 자르기 나쁘다, 그죠? 이 사진은 이렇게 잘라도 되는데, 자, 이 사진이 왔는데 보면 사진을 너무 큰 것들은 좀 잘라 볼게요. 자, 눌러 더블 클릭하면 여기 오른쪽에 자르기 나와요. 자르기 놓고 여기 좀 안으로 당겨 볼게요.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좀 작아지겠죠. 그 다음에 바깥에 아무데나 누르면 이 작은 그림이 됩니다. 얘도 조금만 줄여 볼게요. 다시 자르기, 이렇게 조금만 자르고 여기 뒤에도 조금만 자르고 이렇게만 바깥에 누르면 이제 잘라집니다. 이 사진 쓰고 싶은데 너무 길어서 이 사진은 바꿀게요. 어쩔 수 없이 삽입, 그림, 그리고 가족 사진 중에 하나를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시프트 키 누르고 이렇게 왔어요. 이제 여기 좀 자르면 되겠다, 그죠? 더블 클릭하고 자르기, 이렇게 해서 자르면 완성되겠다. 자, 그러면 요 사진 하나, 요 사진 하나, 요 사진 하나를 이제 정렬을 시켜야 되겠죠? 이렇게 하나 시프트 키 누르고 한 다음에 여기 보면 어, 정렬을 좀 시켜줘야 되는데 일단 손으로 해도 되지만 또 갑자기 찾으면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냥 일단 넘어갈게요. 정렬 여기 있다. 아, 못 찾았네. 정렬 여기 보면 맞춤이 있어요. 맞춤이 가운데 맞춤 이렇게 하면 정 가운데 맞았는데 크기가 좀 다르다. 그죠? 크기를 이렇게 다시 할게요. 아, 정렬 맞춤 그냥 이번에는 이제 같이 맞춰야 되니까 아래쪽 맞춤 할게요. 이렇게 아래쪽 맞춤을 풀어줘야 되는데 하나씩 다시 당겨 갈게요. 다시 실수했어요. 이만큼 내리고 이만큼 내리고 이만큼 내리고 그냥 빨간 금이 그어지죠? 이거 보면 알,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조금 더 오른 작게 조금 더 좀 작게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에 안 들고 있어요. 이렇게 간격을 주어야 돼요. 이 간격, 이 간격, 이 간격을 좀 주어야 돼요. 여기는 조금 더 올려주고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올려게 해도 돼요. 빨간 금이 나오지 이렇게. 자, 그럼 세 개가 됐는데 조금 더 이쪽을 밀고, 아, 이게 마음에 안 들고 있어요. 이렇게 할까? 자, 이제 대충 마음에 들게 좀 그림이 완성됐네요. 그죠? 이렇게 넣고 여기다가 글씨를 넣어 볼게요. 글씨는 이제 삽입 누르면 되고, 삽입에서 여기 보면 워드 아트가 있어요. 삽입에 워드 아트 누르고 이제 아무거나 하나 누른 다음에 에다가 필요한 내용 적어주세요. 선생님은 이제 필요한 내용 글씨를 써볼게요. 행복한 하루 이렇게만 쓸까요? 행복한 하루. 아, 더 크게 자연과 함께 행복한 하루 이렇게 쓸게요. 이렇게 올리고 글씨를 좀 더 크게 할게요. 그냥 이거 늘린다고 커지는 게 아니에요. 글씨는 이렇게 놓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한 후에 맨 처음에 홈에서 글씨를 이렇게 해야지만 커집니다. 커지면 좀 더 늘려서 이렇게 됐죠? 이렇게 자연과 함께 행복한 하루 이렇게 할게요. 자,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거를 캡처를 떠볼게요. 프린트 스크린을 누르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내리고 요만큼을 만들 거니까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 이 정도로 갈게요. 하고 파일 이거 파일 누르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 있죠? 저장 누릅니다. 그리고 바탕화면에 마음대로 쓰세요. 뭐 해피데이 일 이렇게 쓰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일 번 완성입니다. 수고했어요.